순천 해룡면이 포함되면서 새로운 선거구로 재편된 순천 광양 곡성 구례을 선거구. 여론조사 결과 더불어민주당 서동용 후보가 45.4%로 28.2%의 지지를 받은 무소속 정인화 후보보다 17.2%포인트 앞섰습니다. 이어 미래통합당 김창남 후보는 6.4%, 민중당 유현주 후보는 4.4%, 정의당 이경자 후보가 4.2%로 조사됐습니다. 당선 가능성 조사에서는 서동용 후보가 50.7%로 지지도 조사보다 5.3%포인트 올랐고 정인화 후보는 29.7%로 1.5%포인트 높아졌습니다. 정당 지지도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이 59.8%로 가장 높은 지지를 받았습니다. 이어 정의당이 9.6%, 미래통합당이 7.9%로 나타났습니다. 총선 비례대표 정당 투표에서는 더불어시민당이 37.4%의 지지를 얻었고 정의당 13%, 열린민주당 11.6%, 미래한국당 6.8%로 각각 조사됐습니다. 지지 후보 선택 주요 기준으로는 소속 정당이 28.8%로 가장 높았고 능력과 경력이 27.6%, 정책과 공약이 17.6%로 뒤를 이었습니다. 순천 광양 곡성 구례을 선거구 지역 주민들은 이번 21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92.9%가 투표하겠다는 의향을 보였고 5.8%만이 투표하지 않겠다고 답변했습니다. 이번 여론조사는 LG헬로비전 호남방송과 전남 CBS, 남도일보가 공동으로 리얼미터에 의뢰해 지난 5일부터 6일까지 이틀간 순천 광양 곡성 구례을 선거구 거주 만 18세 이상 남녀 505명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면 됩니다. 헬로티비 뉴스 송유창입니다.